아파트 걷기 6일차. 하루 정도는 쉬어도 되지 않나. 일단 아침 먹죠. 오늘의 아침은 여러가지 구이. 버섯부터. 그냥 버섯 구운 거. 소시지장. 여기 이거 못 참지. 부추만두 구이. 운동 쉬고 싶었는데 그래도 해야지. 갑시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. 아, 근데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? 무릎이 쿡쿡 쑤시네. 오늘은 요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오늘의 몸무게는 91.8. 다시 빼면 되지 뭐. 끝!